사파에만 오면 늘 배낭만 메고 다니는 저를 보고 카운터 매니저가 한마디 합니다. 짬똔고개 너머에 Glass Bridge와 Heaven Gate라고 있는데 거기 가봤냐는 얘기죠. 그런 게 있다고는 얘기를 들었는데 가보진 않았다. 아주 멋진 곳이니 한번 가보라고 권유를 하는군요. 뚜백에도 물어보니 사파에 오는 관광객들은 누구나 찾는 곳이라 하고, 그러면 오늘 오후에는 거기나 가봐야겠군. 실버 폭포를 지나 어제 들렀던 판시판 국립공원 초소도 지납니다. 이 짬똔 고개를 넘으면서 이제는 라오까이 성을 버리고 라이짜우 성으로 들어갑니다. 판시판 정상은 구름에 가려 있고 구절양장을 지나 롱마이의 유리다리 관광특구 입구에 도착합니다. 입구에서 셔틀 승합차를 타고 상부 주차장으로 올라갑니다. 여기서 입장권을 끊은 다음 다시 셔틀 승합차를 바꿔 탑니다.
것을 내 마음
판시판에서 북쪽으로 이어지는 연봉을 아주 가까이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깊어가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추운 겨울
여기서 엘리베이터를 타고는 약 30층 높이의 유리다리로 올라갑니다.
그댈 떠올리기만 하면
대기 중이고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주위를 살펴봅니다.
순간에 더워져서 겨울을
폭포도 보이고
잊어버리죠. 그댄
어제 판시판을 오르며 보았던 폭포와 봉우리,
맘을 모르고 잠만 잘 자겠지.
구절 양장,
나는
좌측으로 진행하면 판시판이고
푹 자는 얼굴도 사랑할
이 잔도가 다 유리로 제작된 것입니다.
그렇게 날 보는 눈빛 무얼 말하고 있는가요? 혹시 내가 하고픈 말 배신하고 있는가요? 그댄 이런 내 마음을 모르고 잠만 잘 자겠지만
베트남 말은 육성이다 보니 무지 시끄럽습니다.
푹 자는 얼굴도 자랑할 것 같아요. 그대의 마음속에는 어떤 바다가 흐르나요? 그 바다의 파도를 배우고 싶어.
발 아래를 찍어봤습니다.
그댄 나의 이런 자랑을
이용할 수 있는 시설물과 거기까지의 거리.
잠만 잘 자는가요? 나는 그대 푹 자는 얼굴만 떠올리다 잠들어요. 이렇게 깊은 새벽에 그대 생각한다는 것은 내 마음이 그대에게
타보려고 했으나 오금이 저려서 타지 않았습니다.
깊어가다는 거죠.
이 호수는 저수지를 이용한 듯 싶습니다. 절에 잠깐 들르고는 다시 호수로 내려와서 예전 유격장 생각이 나더군요. 역시 베트남은 여자들이 깡다구가 더 셉니다. 여자들만 타더군요.
파키스탄에서 온 사람들. 엘리베이터 상단부. 유리다리를 빠져나와 오던 길을 되돌아나가 천국의 문으로 갑니다. 입장료를 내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천국의 문입니다. 판시판 정상은 여전하고 오던 길에 판시판을 다시 한번 쳐다봅니다. 실버 폭포를 다시 보고 이제 정상이 열렸네요. 좀 당겨봅니다. 호텔로 돌아가서 샤워를 하고 짐을 챙겨 닌빈으로 이동할 준비를 합니다. 사파 여행은 이걸로 마치고 닌빈에서 다시 뵙겠습니다.